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월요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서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애굽의 우박을 내리실 것을 경고하심과 더불어 생축과 들에 있는 것들을 다 모아 집에 돌아오게 하여 재앙을 면하라고 권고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재앙을 내리면서도 그들에 대한 긍휼하심을 잃지 않으셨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순간까지도 죄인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러나 죄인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누리기 위해서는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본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 두려워하는 자들은 들에 있던 종과 생축을 집으로 피하여 드림으로 우박재앙을 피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자들은 종과 생축을 들에 그대로 둠으로써 재앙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는 구원을 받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하는 자는 멸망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우박재앙을 내리실 것을 경고하셨듯이 또한 성경을 통해 죄악된 이 세상에 대한 최후 불심판을 경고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들이 심판으로부터 피할 길도 제시해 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 형벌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러나 세상에는 하나님의 경고와 권고의 말씀을 무시하고 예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심판으로부터 구별받은 백성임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모든 삶의 걸음을 점검해 보시며 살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을 위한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